친구들 언제나 함께 Together with you we'll make it.
인테리어 비용 왜 이렇게 비싼겨? 목공 작업은 벽체, 천장, 바닥 등의 기본 구조를 형성하여 공간의 뼈대를 구축합니다. 이를 통해 전체적인 안전성과 내구성을 확보하며 이후 진행될 마감 작업의 기반을 다집니다. 정교한 마감 작업은 공간의 품격을 높이고 디자인 의도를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몰딩, 걸레받이, 문틀 등의 세부 요소들은 전체적인 인테리어의 완성도를 좌우합니다. 목공 작업을 통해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설계하거나 공간을 목적에 맞게 분할하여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의 편의성과 공간 활용 극대화에 기여합니다. 전기배선, 설비 배관 등 다른 공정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어 전체 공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는 정확한 목공 작업이 필수입니다. 따라서 인테리어의 목공 작업은 단순한 나무 가공을 넘어 공간의 기능성과 미적 가치를 동시에 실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목공 작업에서는 기공을 정목수라고도 하고 팀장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반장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조공은 부목수 또는 조수 또는 팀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한 팀의 기공은 한 명만 존재합니다. 나머지는 조공이나 팀원입니다. 인건비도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기공이라는 명칭보다는 반장님 혹은 팀장님이라고 많이 불리웁니다. 인건비는 사람마다 다른데 기공은 삼십오만 원 하는 사람도 있고 조공은 이십오만 원 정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기공 사십만 원, 조공 이십오만 원 하는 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숙련도가 없는 막내의 경우에는 이십만 원 이하로 책정되기도 합니다. 인건비를 기공과 조공이 똑같이 이십오만 원씩 받고 장비 사용료로 십만 원을 추가로 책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삼십오만 원과 이십오만 원으로 책정하는 거랑 똑같죠. 제가 말씀드린 인건비는 기준이 아닙니다. 숙련도와 노하우의 차이에 의해 갖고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목공의 경우 작업 기간과 인력의 구성은 정말 어려운 부분입니다. 디자인의 상황 혹은 현장의 상황에 따라서 작업 기간과 인력 구성은 예민하게 달라집니다. 주로 많이 하는 기본 작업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면 삼십 평형의 걸레받이 작업은 요즘 많이 안 하기도 하긴 하는데 한 명이 하루 동안 작업을 합니다. 천장 몰딩의 경우도 한 명이 하루 동안 작업이 가능하고요. 방문은 일반적인 집의 경우 한 명이 하루 동안 작업을 하면은 빠듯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천장은 삼십 평의 경우 두 명이서 사 일 정도 작업을 합니다. 가벽은 삼 미터의 길이를 작업한다고 봤을 때 한 명이 하루 동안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목공의 경우 확실한 디자인이 없으면 인력 구성에 매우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해서 목공팀에게 요청을 합니다. 팀장님, 두 명이서 이틀 정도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명이서 일주일 정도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명이라 함은 팀장님 한 분, 팀원 한 명, 네 명이라 함은 팀장님 한 분, 팀원 세 명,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인원과 기간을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목공팀에서도 그 이후 일정을 계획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 평의 아파트에 요즘 많이 하는 티비를 완전 매립하는 식으로 해서 아트 월을 계획한다고 가정을 하고 말씀드릴게요. 작업 내용은 거실의 아트 월, 방문 다섯 개, 걸레받이, 천장 몰딩 이렇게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아트 월의 경우 일 점 오 품 정도 나옵니다. 위치를 잡는 작업인 먹띄우기, 뼈대를 형성하는 각재로 구조를 만들어주고요. 합판과 석고보드로 겉면을 마감을 합니다. 방문 다섯 개는 한 품이 나오고 걸레받이와 천장 몰딩도 각각 한 품씩 나옵니다. 그래서 총 사 점 오 품이 나오는데 앞서 제가 팀장과 팀원이 존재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사 점 오 품이면은 두 분이서 이틀 일하면 작업량이 조금 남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연장 근무를 해갖고 작업을 마무리해도 되고요. 작업량을 줄여서 마무리를 지어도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작업량을 줄여갖고 마무리하는 것을 최우선시하고 그래도 안 된다면은 연장 근무하는 쪽을 선택을 합니다. 만약에 삼 일로 넘어간다고 하면은 사 점 오 품으로 끝날 일이 여섯 품으로 늘어나게 되니까요. 그래서 사 점 오 품으로 계산을 하면 기공 삼십오만 원 두 품, 조공 이십오만 원 두 품입니다. 합이 백이십만 원이 나오겠네요. 나머지 남은 작업 영 점 오 품 같은 경우는 팀장님과 상의해갖고 금액을 결정하는 편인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영 점 오 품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백삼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겠네요. 이 금액에 식대와 부가세를 더하면 백오십이만 구천 원이 나오게 됩니다. 본 견적은 현장의 상황과 디자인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랄게요. 본 영상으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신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인테리어 전문기업 두터운친구들이 함께합니다.
We trust the love, we want the gift. Your dreams come true. 두터운친구들, 친구들 언제나 함께. Together with you, we'll make it real. 당신의 곁에 두터운 친구들.